얘들아, 우리 어디 가?
너가?
뒤돌아보고 얘기해야지. 카메라 등지면 어떡해. 추냐 빨리 갈래.
술집에서 뭔 게임 안 해?
아 무슨 술집에서 게임을 해.
시끄러울걸?
그냥
그래.
우리 그냥 이거 짝짝짝짝 하는 거 하고
테레비나 쳐보는 거지.
너무 민폐야.
3, 2, 1 하고 이거 불고 짝짝짝짝 하고.
3일 우리만 하면 어떡해?
아, 아, 되는 거야.
다 같이 하겠지. 해주겠지.
Happy New Year 하고.
사람이 없.
나 존나 로망 있었다고.
나 작년에는 안 오고 계시면 어떡해 선생님.
야, 이거 시키자.
어, 세트 1 하고 순살하자.
어. 그래 순살하자. 그냥 이거 아니 이거 시키고 이따 술 시킬 때 같이 시키자. 아니.
알겠어 미안해.
아.
칵테일을 먹을 것인가 말 것인가. 그냥 맥주 간단하게 맥주 먹자. 간단하게 병맥?
아니 자몽 칵테일 맥주 먹자.
그래. 그러면은 자몽 칵테일 맥주 소주 테라 테라 이렇게?
이거 이거 테라 두 개?
테라 둘?
그래?
야 연어 샐러드
내가 존나 열심히 만들었어.
아 샐러드 더 어렵다고.
연어 샐러드 개소리하고 너 그냥
나 연어 먹고 싶다.
나 연어 나 연어 안 좋아해.
존나 뭐라는데 지금?
나 연어 안 좋아해.
난 연어 안 좋아해. 미끌미끌.
맞아 너무 물컹물컹거려.
아니 나 그냥 난 이거를 이거 먹자.
어어 싫어.
맞아 이거 먹자. 이따 이따 맥주 시키면서 이거 시키자.
과반수야 2 2.
야 이것도 괜찮은데?
그럼 난 케사디야만 별로 나. 치킨이
어, 얘 예쁜 척한다.
아 너 찍고 있어?
아 누구라도 좀 들어볼래?
알겠어.
그러니까 아 이따가 치킨을 또 먹기가 싫대.
어.
그러면 감자튀김만 먹어?
지금?
아니 이따 맥, 술 먹을 때.
아니 다른 거 시키면
예민 이거 시킨대.
그러면 내가 이거 피, 치킨 세트랑 여기다가 아까 그 자몽이랑 소주를 시키면 되잖아.
되잖아. 그럼 너는 여기서 지금 떡볶이만 먹어.
야 천재다 이 새끼. 얘가 치킨이 싫다 해서 그럼 피자 응 네가 피자 싫다 했어.
아니 피자는 별로야.
그러니까 여기다가 아까 그 자몽 아 피자 좋다니까.
야 고동조랑 피자 먹고 싶다.
아까 그러면 아까 그 자몽 머신이랑 소주 하나랑 그럼 되잖아 세트 두 개니까.
그 그때 만나면 우리가 늦는다고.
클로저.
어, 아 그래? 아 그래? 어 그래? 그래?
더 이렇게 해.
아니면 예민 좀 더 올릴래?
여기에? 나 여기 못 올려. 해봤는데 시도해봤는데 안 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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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 sorry sorry sorry.
제발요, 니마.
아니면 이름 이걸 줄까? 뭐 이걸 줄까? 이걸로 기댈래?
그럴까?
어 여기에 아니 네 케이스를 끼고 병. 야 나 새우 먹어도 돼?
열심히.
먹을게.
나도 새우 먹을래. 아니 안 먹을래. 까기 귀찮아.
나 새우 까줘.
어 진짜 심했어.
네가 안 까먹을 거면 사과.
어.
나 근데 새우를 못 까 내가.
꽁 꺼져.
야 나 새우 따줘.
다른 테이블한테 부탁해. 저기 저.
새우, 새우.
알 알광도 진짜
아 줘봐.
아, 뜨거! 아, 뜨거!
샤넬.
갑자기?
이거 보여줘. 보여? 아 미끄러졌어.
다 5분 기다려 기다려. 나 닦아놓고 있을게.
정예인 새우 먹고 싶어?
아, 아 먹다가.
근데 네가 까주는 게 싫어서 먹기 싫을걸.
아씨, 너 처먹지 마 그러면.
나, 나 새우 좋아, 나 새우 좋아, 나 새우 좋아.
기껏 가서 지랄한다. 아, 너 처먹지 마 그러면 내가
아니 아니 정민이 아까 그 생각 그랬잖아. 까기 싫다고.
나, 너, 나 너가 까주는 새우 좋아.
왜 고백해?
야 이거 깨서 얘 flirting 아니야?
인정. 너가 까주는 새우 좋아 이지랄. 휴지 주세요. 야, 근데 색깔 개 예쁘게 나온다. 스마일 너무 잔인해. 누구 노래야? 레드벨벳.
나 나도 안 들어봤어.
너는 할 것도 있으면서 왜 안 듣는 거야?
나 실습을 존나 하잖아.
야 이거 콧날들이야 이거.
얘는 이해를 해. 매번 매일 그림 세 개씩 그린다.
나, 나 드라마 보잖아. 드라마 보고 영화 보고.
너 넷플릭스 잘 보고 있어?
어, 존나 잘 보고 있어. 나 누워서 내내 그것만 봐.
잘 들어줘.
응원법.
웃기게 생겼다. 모가지인가? 아닌데.
그 유행하다. 순살인데 뭐가지라고?
그니까 순간 순간.
나 백성 때문에.
난 박정민.
야 이거 개맛있어. 야 이거 개맛있어.
난 그거 안, 나 감자 싫어.
나 먹어도 돼?
야 이거 나만 먹은 것 같은데?
어?
예.
나 먹을래.
나나.
야 이거 한 개 더 있다. 이것도 개맛있어.
우리 다 먹을 것 같지 않아, 근데?
있어 야야야.
아 뭐라고?
다 먹을 것 같지?
배고파 지금.
야, 치킨 좀 남겨놔. 아이유를 생각 중.
와.
뭘
도움불가 그런 거야, 뭐지?
지은이 아이유의 러브 토.
쟤 왜 이렇게 징그러워?
예?
개, 개.
예.
야, 속마음이야 이거?
너 1학년 때인가? 자기는 대학교 다닐 때 선물만 청순 다닐 거라고. 맞아.
응원법 하면 쫓아낼 걸.
나 너무 잘 생각하. 나 어제 잠을 못 잤잖아.
너 몇 시에 잤는데?
나 4시.
나 4시. 잘 잤어?
나, 나 셋인가?
나 나도 거의 셋이에요.
쿠키를 하나 가졌어.
끊임없이 먹고 있어. 좀 남겨놓으라니까 막 먹을 게 없다면서 막 찾아가면서 먹고 있어.
안 먹고 있잖아, 얘는.
화내지 마, 화내 싸우지 마.
안녕하라, 그냥.
야 나는 먹지 말라 참고 있는데 네가 계속 먹으면 내가 뭐가 돼?
응. 떡볶이 먹어도 된대.
야, 오뎅 맛있다.
떡볶이 먹어도 된다고?
응.
아까 떡볶이 먹으라고 해서 막 아니 이거만 챙겨 먹으라 했잖아.
난 먹으면 안 되는 줄 알고 계속 참고 있었어.
뭐야, 이렇게 먹어도 돼. 진짜 넌 등지.
아 진짜 나 진짜 이거 찍어.
너 뭐 했다고?
Three, two, one.
아니, 진짜 떡볶이 국물 들어갔어. 아, 짜증이야.
나오고 있어?
너 떨어뜨린다. 잘 잡아.
야 너 이거 너 이거 넣어야 된다.
괜찮아, 괜찮아. 아, 지 얼굴이라고 또 안. 나 민지보다 내 이마가 더 크다?
들었어?
어, 그래?
나 민지보다 이마 시간 이만큼이 남아. 2019년 마지막 날인데 기분이 어떠신가요?
너무 설레. 이제 스무 살이네. 설레네.
2020년에 꼭 이루고 싶은 게 있다면?
남자친구.
<laughs> 남자친구 말고 이루고 싶은 거 세 가지.
남자친구.
두 번째.
는 다이어트 할 거고, 그다음에 어 건강을 챙길 거예요. 그다음에 꽈탑이 될 거예요, 저는.
아, 과탑이요? 아.
세 개 다 안 이루어질 거라고 본다.
그쵸.
2019년 마지막 날인데 소감이 어떠신가요?
질문이 참 한결같다.
여러분과 함께 보내게 될 줄
내가 찍어야 되지 않나?
자.
몰랐어요.
내가
설레지 않나요?
전혀 설레지 않는데요? 내일 파업 가거든요.
20년에 이루고 싶은 목표 세 가지.
뜨뜨뜨 뜨뜨
대입 성공. 삼관왕.
상관왕이 뭐야?
인서울.
어, 그거 하고 싶어. 그거. 그거 있잖아. 혜민이가 나한테 남자친구. 그 다음에 과외 알, 과외 알바 하고 싶어.
어. 연말 덕담.
너 질문 한 개밖에 안 했잖아. 너 아까 앞에 거 피했어.
어, 우리 혜민이,
가자.
혜민이, 나도 이제 수도권으로 시작하니까 같이 해가지고 난 자취하니까 놀러 와서 잘 놀았으면 좋겠다.
기숙사.
다음 예인이
오글거려 하지 마.
하지 말라는데요?
아니 아니 하헤헤.
어, 예인이. 아, 머리가 굉장히 짧다.
어쩌라는 거야? 덕담이야 그게 나 장난이지.
어, 파마가, 파마가 굉장히 잘 된 것 같아.
그래 고맙다.
어, 그리고 레이스 이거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.
말고 덕담하라고. 오케이 정말 할 말이 없구나.
맞아. 너는 대학교 붙었고 뭘 더 바래? 뭐 하고 싶은데?
나?
듣고 싶은, 듣고 싶은 말 있습니까?
남자친구 생기라고.
아,
덕담해주세요.
몇 살, 몇 살, 몇 살, 몇 살? 연상, 연하, 아, 연하 없다.
아, 남자, 아,
연상 동갑.
연하 없다, 이제라는.
아, 조용히 해봐, 조용히 해봐. 어, 민경이 우리 중, 우리 넷 중에서 제일 먼저 꼭 결혼을 했으면 좋겠고, 어, 어, 제일 먼저 결혼했으면 좋겠고, 이 애기, 애기.
어?
임신.
야, 그래. 임신하면 내가 미역, 미역국,
이거 2000, 2020년 덕담 아니야?
그니까.
미역국.
새해 덕담 해달라고요. 저 내년에 임신할 계획 없고요. 결혼할 계획도 없어요.
그니까 까, 까줘, 까줘.
나?
아 근데 불은 불은 하지 말고.
그래도 안에 초 들어 초를 꽂아. 아니 아니 초가 초가 없어.
초 20이야.
초가 세 천자초를 사왔어. 아 진짜? 어. 어디 있는데? 내 가방에. 그럼 초 올려.
야, 우리 너무 우리 너무 유난 아니야?
얘 딸기 왜 이래? 어떤 거냐?
아유 이거 정보가
우리 이거 좀 잘라.
내 거자? 아 맞아.
아니 20을 카 아.
20 가운데
카메라 어.
너 왜 0 해?
아니 뭐 하는 거야 지금?
너 왜 0, 2 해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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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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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.
아니 여기서 찍으라고. 50초 남았대.
50초 남았다고? 아 미쳤나? 야 불 켜 불 켜 불 켜. 초 켜 초 켜 초 켜.
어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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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2 아! 불어 불어. 잠깐만 신분증.
빨빨빨빨빨빨빨.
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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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.
네, 성인 축하드려요.
누구?
펭수는 말 안 해?
감사합니다.
최수빈.
스무 살이다.
어, 나, 나, 아, 나, 나 채민영이 울었어.
아니까 왜 우냐고 계속.
채민영. 띠지랄. 어, 나 이거 나, 똘아이들 나오는 거야.
자몽 어디 드릴까요?
여기, 여기.
아니 여기 치킨도 있고. 아니?
감사합니다.
나 이거 먹을래. 나 이거 먹을래. 나도 먹을래.
야, 아니야, 이거, 이거 찍자, 이거 찍자. 우리 이거 찍자.
그럼 난 이거 할래.
우리 야구 보러 간
네가 찍어.
한 명이 없어.
우리랑 좀 해라.
어, 채민이 너 못해?
나 이거 영상
너 만나.
뭐하나?
야, 너 빨리 잡아, 뭐하니? 우리 이거 일- 처음 듣는 노래다, 1월 1일. 달라, 달라.
아 맞네.
응.
나 먹어도 돼? 나도 먹어볼래.
맥주인데 그냥 으. 딱히 잘하고 모르겠나?
그냥 뭐, 뭐 되게 기대하던 맛은 아니야.
예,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다음 번. 자는 안 응, 그러게.
아,
머리 따라줄게.
자작하면 솔로 된다. 아, 나 생소주 별로 안 좋아하는데.
뭘 진짜 손으로 맞아. 따라주세요, 저.
너 손으로 따라야 돼?
아니, 뭘 두 손으로 따라.
방금 정수.
깨지는 거 아니?
원샷 못한다.
하나, 둘, 셋. 첫장 원래 원샷인 거야.